대목 조금 할게요. 이 놀보란 놈이 본디 심술이 맞는 데다가 그 착한 흥보 동생을 쫓아낼 약으로 날마다 집안에 들어앉아 심술 공부를 하는데 꼭 이렇게 하는 것이었다. 대장군방 벌목하고 삼살방어 이사고 고호구방어다 집을 짓고 불분난데 부채질 대호박에다 말뚝 박고 길가는 과객 양반 채울 뜻이 붙들었다. 해가 지면은 되었고 초란이 보면 딴날 있고 부사 보면 속으로져 의원 보면 징도적질 양반 보면은 관을 짓고 다 큰 큰애기 겁탈 수절과부는 모함 잡고 우는 애기는 발가락 빨리고 똥눈한 놈 수잔치고 제주병에 오줌 싸고 사주병 비상 놓고 새만금 편자 끊고 새가 보면 땀띠 떼고 안진뱅이는 새겹 곱사둥이는 뒤집어 놓고 봉사눈똥 질하고 애기뱀 부인은 배를 차고 길가에 허방 놓고 옹기 전에다 말달리기 비단전에다 물총 놓고 풍류하는데 나발 불고 소리하는데 잔소리 오고 이놈의 심술이래 노훈이 삼강을 아느냐 오륜을 아느냐 이런 모지고 포도 독한 놈이 삼강도 모르고 오륜도 몰라노니 형제 윤긴들 알겠느냐. 하루는 비오는 날 와가리 성금을 내요. 내 이름 흥보야. 너도 늙어가는 놈이 견말에 손 넣고 서리말이 구렁이 마냥으로 슬슬 다니는 거 보기 싫고 밤낮으로 내 방 출입만 자주하여 자식 새끼들만 이날도 저날도 보기 싫어 살 수 없다. 그러니 너 오늘부터 당장 나가거라. 아이고 형님, 제가 무엇을 잘못하였는지는 모르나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아 쓸데없는 헛소리 말고 어서 나가. 흥보가 기가 막혀 나가란 말을 듣더니만 아이고 형님, 동생을 나가라 의거니 어느 형이라 그요코 이여 엄동 설한풍의 어느 곳으로 가면 산단 말이요. 갈 곳이나 일러주오. 지리산으로 가오리까 백이숙제 수려죽던 수양산으로 가오리까 이놈 내가 너를 갈 곳까지 일러주랴. 잔소리 말고 나가거라. 흥보가 기가 막혀 안으로 들어가며 아이고 여보 마누라 형님이 나가라 하거니 어느 영이라 거역건벼 어느 말쌈이라고 안 가겠소. 자식들을 챙겨보. 큰 자식아 어디 갔나 둘째 놈아 이리 오너라. 이삿짐을 짊어지고 놀보 앞에가 늘어서서 형님 갑니다. 부디 안녕히 계옵시오. 여기까지 하고 네, 이걸 하면은 한 시간을 해야 돼요. 여기까지 하고 우리 흥경은 진도 하나 조금 할게요. 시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울렁뭐 밤넘어 임숭겨놓고 후방님만 더 울러울 날 속이네.
방송국이 세 군데서 왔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저기 가는 저기로 가 말 물어보자. 우리님 계신 곳이 어둠에냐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만나니 반가우나 이별을 어이해 이별을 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가지만은 오동나무 바람 잘 날았고 자식만한 우리 부모님 속편할 날 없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만경 창파에 둥둥둥 뜬게 어기여차 헐야디여라 노를 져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아, 큰 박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형님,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정말로 대단한 분 오늘.